십일월 삼일 예수님이 고난 중에 함께 하시니 두려워 말라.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토요일 본문을 보면 어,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한다라는 인사글을 다루고 있고요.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고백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 되신다라고 고백한 후에 오늘 자신이 본 환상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사도 요한은 나의 형제요, 아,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가? 물론 소아시아 교회는 사도 요한의 지도를 받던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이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대박해 때 밧모섬에 유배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을 밝히면서 자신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다. 나는 지금 함께할 수 없지만 너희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고 그리워하며 예수님의 환난, 즉 자신이 이 박해를 받아서 유배를 가게 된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다. 끝까지 나는 변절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너희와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같은 어, 소리, 나팔 소리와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사도 요한이 보게 된 환상을 어, 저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뒤에서 나팔 같은 큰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그 소리에 이끌려서 어, 그 소리가 사도 요한에게 명령하신 것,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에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라고 말씀하셨다. 뒤에서 음성이 들리는 것이죠. 이제부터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기록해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신이 기록하고 있는 환상이 자신의 상상의 산물이 아니라 문학의 산물이 아니라 예수님이 성령의 감동을 통해 자신에게 주신 놀라운 예언의 말씀이다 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돌이켜 보는데 그가 처음에 보게 된 것은 일곱 촛대였습니다.
이것은 마지막에 등장하고 있지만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죠. 촛대가 있는데 그 촛대 사이에 누가 거니느냐, 한 사람을 봅니다. 근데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인자 같은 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표현하실 때 인자는, 인자는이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셨지 않습니까? 특별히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이라든지 계시록에서 예수님을 인자라고 지칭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발에 끌리는 옷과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었다. 생각나는 장면이 있으십니까? 바로 제사장의 예복이 이렇습니다. 가슴에 흉패를 두르고 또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던 것. 이것은 자신이 바라보고 있는 그 인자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같이 권위 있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계의 다리가 되는 역할을 예수님이 감당하신다. 제사장의 가장 큰 의미가 무엇이라고 전에 이야기했죠? 바로 다리가 되는 역할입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그리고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기 위해서 다리가 되는 역할을 제사장들이 감당했다. 오늘 예수님의 모습이 제사장과 같이 거룩한 예복을 입고 그 백성들과 이 온 세계와 하나님 사이에 다리가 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외모에 대해서 묘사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머리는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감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았다. 여기서 머리가 양의 털처럼 눈처럼 하얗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순결과 권위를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감히 어, 바라볼 수 없을 정도로 권위 있는 모습에 어, 사로잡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노인의 백발 공경하라고 하면서 흰머리가 그 삶을 잘 살아냈음을 나타내는 영광이라는 것은 성경에서도 등장하고, 또 여기서 중요한 것, 눈에는 불꽃 같았다라는 것은 악을 관통해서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의 어떤 정말 신적인 능력, 그래서 그 무엇도 예수님 앞에 감출 수 없는 권위가 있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았다. 보통 이 주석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금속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잘 재련된 청동이나 황금처럼 빛나는 금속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는 하얗고 예복과 금띠를 두르고 그 발도 금속으로 되어 있었지만, 금속으로 된 신을 신었지만 청동처럼 빛나는, 황금처럼 빛나는 그런 모습이었다. 또 이것이 의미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그 발 앞에 악의 권세가 무릎 꿇을 것임을 상징하는 권위의 상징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많은 그의 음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아까 나팔처럼 큰 소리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또 표현하기를 많은 물소리 같다. 우리가 사실 물소리, 어, 강이라든지 바다의 파도가 치는 소리라든지 때로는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우기가 돼서 강이 범람할 때 그 홍수가 나며 내려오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 어떤 기분일까요? 압도되는 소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크고 웅장해서 감히 거스를 수 없고 귀를 막아도 들리게 되는 음성, 그것을 많은 물소리 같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엄청난, 정말로 하나님이 다시 현현하신 것 같이 권위 있는 모습으로 오셨다. 오늘 사도 요한의 환상 속에서 그가 만나고 있는 예수님은 정말로 인간의 어떤 범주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권능과 권위가 가득한 모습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모에 대한 묘사 이후에 특별한 것을 보게 되죠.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었다. 신비로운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이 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여기서 일곱 별은 나중에 지칭하지만 일곱 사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일곱 명의 사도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흩어져 있던 교회들의 중요한 지도자들, 교부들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교부뿐만 아니라 그 교부로 대표되는 모든 성도들을 의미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결국 교회가 누구의 손에 놓여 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수많은 성도들, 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권위 아래 있다. 오른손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축복과 권위 아니겠습니까? 그 아래에 있다. 또 입에선 좌우의 날이 선 검이 나온다. 이것은 성경에 자주 사용되는 말씀을 묘사할 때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입에서는 실제로 칼이 나온다라는 게 아니라 칼처럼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또 재림을 기대하는 환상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은 어땠는가? 해처럼 밝게 빛나는 권위 있는 모습이다. 감히 바라볼 수 없는 모습이었다라고 오늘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자신이 죽는 것 같이 돼서 그 앞에 엎드려졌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완전한 권위에 대한 완전한 순종, 부복을 의미하죠. 예수님의 환상을 보는 순간 그 앞에 내가 엎드려졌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다가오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오른손을 내게 얹으시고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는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누군지 아느냐? 사도 요한이 왜 모르겠습니까?
삼 년간 공생애를 통해 예수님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예수님이 정말로 아끼고 사랑했던 제자가 이 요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에게 친히 두려워하고 있는 그에게 오른손을 얹으시면서 안심시켜 주시고 자신이 죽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인 것을 스스로 고백하시면서 내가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졌다. 이제 인간의 삶과 죽음, 심판의 모든 권위는 예수님의 손안에 있다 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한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이제부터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기록하라라는 사명을 주셔서 오늘 요한계시록이 쓰여지게 됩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것은 단순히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그것을 지칭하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재림을 기다리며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며 세워진 교회 전부를 지칭하는 것이고 교회 지도자뿐만 아니라 믿는 성도 모두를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성도들에게 이제 가감 없이 정말 본 그대로 들은 그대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하면 계시록은 때때로는 수많은 이단들이 결국 자신들이 따르고 있는 교리의 기본이 되거나 주장하는 바가 뭡니까? 요한계시록에 등장하고 있는 이 인자라든지 아니면 이긴 자로 대표되는 구원자에 대해서 자신들 혹은 자신들의 교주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들이 감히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에 수많은 오류 속에 있습니다. 진리는 한번 선포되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요한이 본대로 기록한 이 말씀은 이천 년의 역사 속에서 오늘도 가감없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단들의 행태는 어떻습니까? 더하거나 뺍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류가 너무나 많습니다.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했거나 아니면 해야 될 말을 빠뜨린 경우가 있어서 나중에 그것이 문제가 되면 어떻게 하게 합니까? 말을 바꾸고 흔적을 지우고, 대표적인 예로 신천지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단들이 계시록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계시록의 기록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이 명령하셨고 이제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와 심판 그리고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책이 두려운 책이 아니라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환난의 때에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던 성도들에게 얼마나 그 환난은 정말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결국 바다에서 올라온 생물을 꺾고 이 땅을 통치하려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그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시는 분은 누구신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희망의 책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또 이제 시작될 계시록 묵상을 저희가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내용 관찰 보겠습니다. 일 번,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보는 환상의 내용을 적어 어디로 보내라고 말씀하십니까? 일곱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교회 일곱 교회들에게 편지하라. 그런데 오해하지 말 것은 단순히 일곱 교회뿐만 아니라 당시 환난과 핍박 속에 있었던 모든 교회를 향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번, 요한이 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모습입니까? 먼저 발에 끌리는 옷과 가슴의 금띠, 즉 제사장의 모습을 하고 계셨고 머리털이 하얗고 눈은 불꽃 같았다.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위 있는 모습이었다. 또 발은 빛나는 주석 같았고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았다. 악을 이기는 유일한 음성, 그리고 모든 악한 권세들을 그 발 아래 무릎 꿇리게 하시는 통치자가 되시는 주님, 그것을 의미하고 있고, 오른손에 일곱 별, 그리고 입에선 좌우에 날이 선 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같이 빛났다. 일곱 별은 일곱 사자를 뜻한다고 했고 교회 지도자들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입에선 칼과 같이 진리의 날카로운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얼굴은 하나님의 얼굴과 같이 영광된 모습으로 빛이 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번 연구와 묵상. 예수님께서 교회를 상징하는 촛대 곁에 서 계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핍박 가운데 있던 교회와 동행하고 계시다. 지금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며 동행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느낀 점 사 번. 예수님께서 핍박과 연약함 중에 있는 교회 한가운데 친히 보호하고 계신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여기서 믿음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건가? 원망의 이유들이 많이 생깁니다. 아니, 우리가 핍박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고 또 재산을 빼앗기고 또 가난과 근심 가운데 살아가는데 과연 예수님이 어디 계시다는 것인가? 하지만 오늘 사도 요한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가 본 환상 중에서 예수님께서 일곱 촛대 사이를 거니셨다라는 것, 또 일곱 별을 붙들고 계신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주님께서 자신의 몸된 교회를 지키고 계신다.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깨닫게 되는 예수님의 동행과 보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번. 내가 고난을 당했을 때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은혜로 승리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교회를 붙들고 계시다는 믿음을 갖고 내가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인생을 때로는 뭐 마라톤이나 등산에 비유하기도 하는데요. 살다 보면 수많은 고개를 만나기도 하고 또 언제까지 달려가야 되나 지치기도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가 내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도 듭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온 뒤를 돌아보게 되면 얼마나 또 수많은 봉우리들을 넘어왔습니까? 우리에게 쉽게 안심하라고 또 다 잘 될 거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오늘 가장 중요한 위로는 무엇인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이 고개 또한 예수님이 일곱 촛대 사이를 거니시면서 지키고 계신 것처럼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시는 분은 누구시다? 예수님이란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내 앞에 있는 고개도 분명 예수님과 동행할 때 내가 넘어갈 수 있다. 지나가게 하신다. 흘러가게 하신다. 때로는 들어서 옮기신다. 라는 믿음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들어가는 귀한 더 필그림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말 고개의 고비고비마다 이 고개가 가득한 인생을 살아갈 때 온전히 주님 신뢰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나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더 큰 감사의 제목으로 모이기 원하오니 오늘 하루도 감사한 가운데 은혜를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